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도 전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 메인 화면에 그 설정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서 진짜 나도 민망할 정도의 사진이 앞에 딱 걸렸는데, 뭐 내가 잘난 얼굴이 아니니까 뭐 내 얼굴 보라고 사람들한테 올리는 뭐 올리는 거 아니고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나마 조금 됐으면, 새 왜 이렇게 지저대 저이 씨. 도움이나마 됐으면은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요. 근데 오늘은 음, 의문점? 그 초보, 노, 초보, 나도 초보인데 초보이신 분들이 느끼는 사과나무의 진정한 수세의 안정된 수세란 어떤 걸까? 이런 생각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사과 농사 시작하시는 분들은 나무가 수세가 뭔지 잘 몰라 하시는 것 같아. 그래갖고 오늘은 사과나무 수세에 대해서 저랑 같이 연구해 봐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세가 내, 내 생각이야. 내 생각에 센 놈. 여러분들 눈에도 센지 한번 봐봐요. 잘 보이나? 보여요? 세죠? 중간 놈. 중간 놈. 약한 놈은, 약한 놈은, 약한 놈은 요, 요 라인에 없어요. 여기는 약한 색, 아, 약한 놈이 없네요. 근데 이게 수세 차이를 뭘로 느끼냐면은, 이게 일 년 큰, 어, 도장지의 길이? 그런 거랑, 어, 꽃눈의 이 차 성장? 이런 걸로 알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서 이 나무를 미치게 만들었던 원인이 뭘까를 생각해 봤어요. 근데 나는 내 기준에서 답은 있어. 뭐 내가 잘난 게 아니라 내가 느끼는 거는, 음, 돌려친 게 나의 실수였던 것 같다, 이런 생각? 그러니까 어, 어쨌든 짧게 가지를 가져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은 일로 돌렸겠죠? 가지 개수는 많이 가진, 가지간 이유는 수세의 안정을 위해서 가지갔을지언정 굵은 가지를 이렇게 요렇게 돌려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부주지로 옆으로 돌렸겠죠, 내가? 그러니까 얘가 원래 가려고 하는 방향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방향으로 이렇게 도장지가 나와요. 그쵸? 이해하세요? 아, 물어봐도 답도 없지 참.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이나 이 가지는 이 가지는 이 어기 만들어진 사과들은 내 생각엔 좋지 않을 것 같아. 뭐 꽃눈 모양은 뭐 괜찮을지언정 뭐 한두 개는 괜찮을 수 있겠지. 근데 가는 길 돌린 사과 치고서 난 좋다는 생각을 못, 못 들었어 요새. 가는 길을 돌리니까 도장지도 튈 뿐더러, 그러니까 수세가 안정이 안 되니까 얘는 어차피 뿌리는 할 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 기준, 지 가지 기준에 맞추려고 뭔 지랄, 아니 뭔 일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런 것도 그래. 여기를 커트했거든요.
그러니까 단축전지라고 하지. 단축을 한 건데, 그러니까 내 기준에 나무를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 얘는 지가 갈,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면서 천천히 가지 개수도 많겠다. 그냥 꽃만 만들자. 아휴, 어차피 중근이가 크지 못하게 만드니까 그냥 꽃만 만들고 우리 중근이 부자 되게나 해주자. 에휴, 더러워. 이렇게 생각했을 건데 내가 거기다 욕심을 더한 거지. 뭐 사과를 좀 더 키워보려고 이렇게 돌려치기를 한 것 같아요. 돌려쳤으니까 아, 이 새끼가 드디어 나를 열받게 하는구나 했더니 저렇게 막 하늘로 향하는 거예요. 네가 내가 갈 길을 네가 막어? 니 깎게? 하면서 싹 치는 거지. 이해하세요? 그래서 제가 요새 느끼는 부사는 좀 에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그런 느낌의 부사를 원하는 거고, 홍로는 또 달라요. 홍로는 좀 이렇게 빳빳하게 가는 그런 측지들이 오히려 더 낫지 싶어요. 내 생각에. 어차피 꽃이 많이 피기 때문에 얘네가 뻘짓을 안 해. 그래서 홍로는 좀 단축전지가 그렇게 허용이 되는데, 부사는 가는 길을 틀게 되면은 감히 나를 막어 하면서 삐져갖고 저렇게 팍 튀어요. 그냥 제가 느낀 나, 나무의 수세는 이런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방향 너랑 같이 타협을 하는 거야, 중근아. 그러니까 네 맘대로만 하지 마. 이런 생각을 저한테 이렇게 일 년 크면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여러분, 내 기준에 사과를 맞출, 나 사과 나무를 맞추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무에게 나를 조금만 내 욕심을 더해준다, 뭐 이런 느낌으로 나무를 존중해주는 그런 멋진 농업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메인 화면 제발 뭐가 걸릴지 나도 기대된다. 여러분 안녕. 미쳤죠? 돌았어.